로직 네, 십오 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리.
십오 번 삼각형 문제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sin A, sin B, sin C, 뭐 sin A, 뭐 cosine B, cosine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문제들 같은 경우엔 결국엔 얘들아 공식이야. 다시 한번 어 만약 이걸 지금 그 계산의 문제 때문에 막 안 됐다면은 뭐 같이 해설을 보고 뭐 고쳐나가면 되지만, 만약에 여기 공식을 몰라가지고 이 문제를 못 풀었다면 다시 한 번만 부탁이야. 교과서 한 번만 살펴보자. 알겠지? 만약 로직트리였다면 너네는 이걸 지금 모를 수가 없어요. 쌤이 아주 아주 친절하게 머릿속에 각인을 시켜줬을 거니까. 어쨌든 간에 자, 우리 한번 삼각형 에이비씨에 대해서 보기에서 옳은 거 고르라는데 한번 살펴보자. 기역부터 볼게요. 기역. 사인 제곱 A 더하기 사인 제곱 B가 사인 제곱 C를 어머머머머 다 부서져, 그지? 자, 어쨌든 요 놈을 보게 되면은 그때 각 C의 어, 각 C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에요. 이거 좀 살펴보래. 자, 여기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 자, sin A, sin A 뭘 넣어야 돼? 어, 이 sin A는 이 뭐야, R 뭐, 미쳤나봐요, 그죠? 뭐야? 이알분의 A죠? 이알분의 A. 아니, 쓰레기통 갑자기 발로 차버려갖고 쌤이 잠깐 정신 났나봐. 자, sin B가 네, 뭐죠? 이알분의 어, B가 되는 거죠. 자, sin C가 이알분의 C니까요. 자, 이거 제곱하고 이거 제곱해서 제곱하면 사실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알 제곱, 이알 제곱, 이알 제곱 다 사라질 테니까 아, 기역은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이다. 이런 식이 나올 거예요. 쌤 너무 빠르신 거 아닙니까? 알았어, 알았어. 이거 제곱해봐. 이렇게. 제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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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곱. 왜 얘만 가로였냐? 어쨌든 간에 이거 이알 이거 더한 거니까 이알 제곱 이렇게 이렇게 약분될 거 아니에요. 그쵸? A제곱 더하기 B제곱은 C제곱. 얘들아, 어떤 삼각형인 거예요? 빗변이 C인 직각 삼각형이니까 빗변 C에 마주보는 대각이 각 C니까 구십 도 맞죠? 기역 맞습니다. 자, 니은 한번 가볼게요. 니은. 니은 한번 가보는데 sin A. 자, 이알분의 A죠? 이알분의 A. 자, 얘는 뭐가 됩니까? 이 곱하기 이알분의 B 곱하기 코사인 C는 우리 어떻게 적어야 되지? 아, 이거 모르시면 자, 교과서 한 번만 쭉 살펴보죠. 이에이비분의 뭐가 되는 거야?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렇게 써지는 거죠. 그죠? 자, 어쨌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알, 이알 날려버리고요. 이알, 이알 날려버리고요. 이, 이 날려버리고요. 이를 날렸는데 B가 없어지죠? B 이렇게 없애버리면 되죠. 괜찮나요? 자, 어쨌든 그러면 어, A를 여기다가 이렇게 탁 곱해줘 버리면 A제곱은, A제곱은 뭐가 되는 거죠? A제곱은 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되니까요. 뭐야 이거? A제곱, A제곱, B제곱은 C제곱. 얘들아, B랑 C는 둘 다 뭐야? 길이죠? 아, 그래서 양수기 때문에 B는 C인 이등변 삼각형이 돼요. 이등변 삼각형. 근데 어때요? 각이 구십 도래요. 이상한 소리 하시는 거죠? 네, 틀렸습니다.
자, 삼 번 디귿. 아마 디귿 때문에 이제 막 계산이 좀 복잡해져갖고 좀 이거 틀린 친구도 있, 아니면 찍었거나, 그치? 근데 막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A 코사인 A라는데 A 곱하기 코사인 A는 이비씨분의 뭐가 되죠? 어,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이렇게 될 거야. 자, 여기다가 플러스 B 곱하기 이 코사인 B는 이에이씨분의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 이렇게 될 거예요. 그쵸? 저기 지금 보이는 C 코사인 C, 얘는 C 곱하기 코사인 C다. 자, A, 이 에이비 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이런 식으로 써줄 건데, 그러면 우리가 이거 좀 정리를 좀 예쁘게 좀 하고 싶잖아. 그러니까 나는 이 분모에 이렇게 있는 거 싫어하거든. 일단 이, 이 날려버리고 이렇게 양변에다가 그냥 에이비씨를 곱해버리지. 차라리 다 곱해져 있는 게 이쁘더라고. 너네도 그랬으면 좋겠어. 알겠지? 자, 에이비씨 곱해버리면 비씨 사라지고 A 하나 곱해줄 테니까 A제곱에 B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A제곱 될 거야. 더하기 B제곱에다가 A제곱 더하기 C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고, 얘는 C제곱에다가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C제곱. 저희 카메라 좀 이쪽으로 조금만 돌려주실래요? 자, 어쨌든 간에 그러면 요거 지금 좀 정리를 좀 해보면은 어, A제곱 B제곱 더하기 A제곱 C제곱 조금 귀찮죠? 그래도 우리 힘냅시다. 고난의 순간을 이겨내고 행복한 결과를 맞이해야죠. 행복한 결과는 뭐야, 선생님? 아, 당연히 백 점이지, 그치? 자, 어쨌든 이거 보면 A제곱 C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 마이너스 C 네제곱 되고요. 사라지는 거 보인다. 뭐가 사라지죠? A제곱 C제곱 요거 사라지는 거 보이네요. 또 B제곱 C제곱 사라지는 거 보이네요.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쭉 연결해보면, 이거 다 이항해보면 A제곱 B제곱 두 개, 이 에이제곱 B제곱에다가 마이너스 A제곱에다가 A 네제곱에다가 마이너스 B 네제곱에다가 넘어가면 더하기 C 네제곱은 영이다. 자, 양변에 마이너스 곱해보면 다 보이겠네. 어때요? A 네제곱 더하기 B 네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제곱 B제곱 마이너스 C 네제곱은 영이다. 이렇게 계산이 되겠죠. 그쵸? 여기서 끝나? 아니, 뭐 해야 돼? 아, 이게 보일 거야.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완전 제곱식으로 고쳐지는 거 눈에 보이나요? 아, 이거 못 보고 틀린 친구도 분명히 있을 거야. 자, 어쨌든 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C 네제곱이니까요. 자, 요거 이런 쪽으로 말하면 뭐가 됩니까? 요거 제곱에다가 C 제곱의 제곱이라고 하면 이거 합차죠, 사실. 맞아? 인수분 한 번 더 된다는 얘기야. 아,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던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더라. 얘는 영이다. 이렇게 되니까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게 뭐야? A제곱은 B제곱 더하기 C제곱이던가 아니면 B제곱은 A제곱 더하기 C제곱, 즉 각 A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던가 또는 각 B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던가. 디귿 봐보자. 디귿 어때요? 각 A가 구십 도던가 각 B가 구십 도인 직각삼각형이 다 라고 했으니까 디귿 맞겠네. 요 디귿 같은 경우에 계산이 조금 복잡했는데 그래도 충분히 사인 코사인 법칙에서 이런 계산 문제가 내신에서 자주 다뤄지기 때문에 꼭 한번 연습은 해봐야 됩니다. 알겠죠? 다시 한번 차근차근 써내려가면서 내가 놓친 부분은 어떤 부분인지 한번 다시 한번 살펴보자. 알겠지? 자, 십오 번 마무리하겠습니다.